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불광 제이동 복합청사 건립공사는 현 위치인 불광동 팔십일 다시 이 번지 일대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대지면적 천칠백칠십이 제곱미터, 오백삼십칠 평, 연면적 삼천오백사십육 제곱미터, 천칠십사 평 규모로 삼십오 년 된 낡고 협소한 동주민센터를 문화복지시설 확충 등 주민들의 다양한 행정수요 충족과 사용자 모두에게 편리한 복지, 문화, 행정 복합청사로 건립할 예정입니다.
초등학교 등하교 시 작업 차량 이동을 금지하고 전담 신호수를 배치하겠습니다.
불광 이동은 앞으로 많은 발전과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로 은평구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연신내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가 있고요. 그다음에 세장골 공영주차장 건립이 있고 은평 창업지원센터 구축이 있습니다. 또 수리마을 생활기반 복합시설 건립 등 제가 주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을 빈틈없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광 제이동 복합청사 건립 기공식의 안전한 건립을 위해서 시삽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삽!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후.